참외들이 이제 색 나기 시작했습니다. 무지개 1차 엽면 살포하고 어제 저녁 2차 살포했습니다. 2, 3일 있다가 색상 변화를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이 호기심이 급 발동 진정시킬 수가 없어서 관찰하고 있습니다. 엊그제 봤던 그 참외들 불과 어제 저녁에 2차 살포를 하고 그 궁금증 참지 못하고 이렇게 확인하고 있습니다. 엊그제보다 색상이 점점 짙어지고 있습니다. 한 3일 후쯤이면은 완전히 선명해진 참외 색상을 볼 수 있을 것이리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무지개 과번 억제 목적, 그리고 영양 생장을 생식 생장으로 전환시키기 위한 목적, 그런 여러가지 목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조짐이 무엇인가 다가오는 느낌이 다르다는 것. 억제 잘 되어 있죠. 잎이 하늘로 쫑긋하게 오므러져 있습니다. 색상 점점 고와지고 있습니다. 무지개 일주일쯤 후에 3차 엽면 살포를 하면은 그때쯤이면은 기대했던 그러한 완성된 색상으로 그 자태를 보여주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, 그러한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.